사랑하는 주님, 그렇습니다. 주 없이 살 수 없습니다. 주님이 나의 보배십니다. 나의 생명이십니다. 나의 사랑이십니다. 주님의 은혜 가운데 저희들이 살아감을 잊지 않고 주님 닮아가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축복해 주시옵소서.
음,
하나님 드려진 예물 위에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으로 임하여 주시옵고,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땅 가운데 살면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놀라운 열매를 맺고 베풀고도 베풀 수도 있는 놀라운 축복으로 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어르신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영육간의 강건함을 하나님 칠배나 더하시고 독수리처럼 뛰어가도 날아가도 하나님 아버지여 영적으로 깊고 높고 넓어지는 놀라신 영적인 은혜가 충만하게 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마음의 외로움이 사라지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신 기쁨과 평화로 넘쳐나게 축복해 주시옵소서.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강력한 기름 부심과 교통하심이 하나님 주님만이 주님만이 저희들의 전부임을 고백하며 하나님 주신 그 아름다운 비전을 향해서 여기 모인 당신의 자녀들이 기도로 무릎으로 부르짖으며 달려가기를 작정하는 여기 모인 당신의 자녀들 머리에와 그 가정과 하시는 모든 일 가운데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